자, 마지막 이제 골조하고 창문 사이에 단열 성능을 볼 건데요. 우리가 그 도면 많이 그려봐서 알겠지만 개구부 사이즈가 1000에 1000이면 창문 사이즈가 보통 몇 정도 되죠?
콘크리트 같은 경우에 960에 960 정도.
정확하구만. 개구부 사이즈와 창문 사이즈는 항상 차이가 있어요. 콘크리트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사각형이 정확하지가 않아요. 근데 목조나 샌드위치 패널 같은 경우에는 사각형이 거의 정확하거든요. 일정해요. 근데도 거기에서 양쪽 사방으로 15mm씩을 빼죠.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지금 말씀드릴 단열적인 부분인 거고, 또 하나는 기밀적인 부분이에요. 마지막 하나 더 아주 보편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창문이 안 들어갈까 봐. <laughs> 창문이 안 들어갈 수도 있잖아. <laughs> 자, 골조와 창문 사이의 단열 성능, 이건 시공하고도 연결이 되는 건데, 소달폼, 우리가 사용하는 게 이제 대표적으로 소달폼이죠. 소달폼만 사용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우리나라의 수성 연질폼이라고 하는 이 단열폼, 이렇게 맛있게 생긴 단열폼이 우리나라의 좋은 자재로 들어와서 수입되기 시작한 첫 번째 제품이에요. 그 와중에 굉장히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소달폼이, 그리고 저희가 홍보를 많이 했어요. <laughs> 저의 탓도 있어요. 네. 이 자료를 제가 만들었는데 별 회사에서 다 인용하고 있더라고요. 어쨌든 소달이라는 폼인데 이게 어디 거죠?
벨기에 거요.
벨기에. 그래서 벨기에 거기 사장님이 오신다고 해가지고 박희망 대표님 포스터를 만들었는데 <laughs> 오타가 나기도 했고 그 화질을 작은 걸 써가지고 <laughs>
오타가 났죠. 도쿄에서 준 게 그거밖에 없었어요.
하여튼 뭐 그런 해프닝이 있는 저희하고도 연이 닿은 그런 회사인데요. 소달폼은 이제 폴리우레탄 폼이에요. 표면이 생성되는데 6분이 걸립니다. 요 표면. 그리고 건조 시간이 20분에서 25분 정도 걸려요. 건조라는 거는 이제 처음에는 약간 그 액체괴물, 액괴처럼 이렇게 돼 있다가 그 고체로 이제 굳어지는 거죠. 작업 가능 최저 온도가 마이너스 10도라고 하는데 그렇진 않아요. <laughs> 하여튼 그래도 영상에서 사용을 하는 게 좋고, 이 폼의 특징이 뭐냐면 여기도 사방이 다 이 폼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요 안에서 노래를 틀어도 이제 안 들리는 거죠. 창문의 성능도 있지만 요 틈으로 나오는 소리를 막아주는 게 이제 차음 성능이고요. 단열 성능이 있어요. 단열 성능. 이 자체가 굉장히 단열성이 높습니다. 이 폼이요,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이 그 단열 성능을 비교를 해봤을 때 이 폼이 5cm가 채워지면요, 우리 패시브 건축에 사용되는 최고 성능의 창문이 86mm거든요. 86mm 아니면 82mm 뭐 이 정도 되거든요. 그거보다 단열 성능이 높아요. 그래서 웬만한 프레임보다 단열 성능이 높습니다.
그래서 열을 막아주고, 그리고 기밀, 연기가 안 나오고, 그리고 바람이 안 새어나오는 폼이 이제 소달 폼이고 수성 연질 폼이에요. 왜 수성 연질 폼을 쓰냐면 모든 물체는 겨울에 수축하고 여름에 팽창해요. 그죠? 그러면은 이 플라스틱도요, 여름에 팽창을 해요. 1.5m 길이일 때 1.9mm 정도 수축 팽창합니다. 되게 많죠? 1.9cm 아니고 1.9mm. 2mm 정도. 거의 4m가 되면요, 5mm가 왔다 갔다 합니다. 5mm. 5cm 아니고 5mm. 네. 5mm면은 이 틈이 벌어졌다 줄었다 하면서 이 틈이 계속 유격이 생길 거잖아요. 콘크리트나 목조가 똑같은 간격으로 벌어졌다 줄었다 하지 않으니까. 그죠? 이 수성 연질폼을 써야 이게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수축 팽창을 대응할 수가 있어요. 근데 경질은 부서지고, 부서지면 그만큼 바람이 새거나 열이 새기가 쉽겠죠. 그리고 지금 얘가 다 굳었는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잘라 볼게요. 보면 여기 사이사이에 구멍이 엄청 많아요. 그죠? 이 구멍들이 다 공기를 가두는 겁니다. 공기를 가두면 그 공기가 보온 역할을 하거나 차 단열 역할을 해서 소리도 잡아요. 얘도 그런 원리거든요. 그래서 공기를 다 가둠으로써 여기 기밀이나 단열이나 차음 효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수축 팽창이 가능해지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 수성 연질폼이라 그랬잖아요. 칼이 오지게 안 들어. 제가 아까 물을 살짝 뿌렸는데 물을 뿌린 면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죠? 네. 물을 뿌리면 수성 연질폼은 그 부분이 살짝 녹으면서 구조체에 딱 달라붙어요. 근데 물을 안 뿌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그냥 떨어져요. 그래서 수성 연질폼을 반드시 물을 뿌리고 써야 된다. 이것도 나중에 시공할 때 자세히 이야기 해 드릴게요. 어쨌든 연질 폼을 써야 딱딱해지지 않고 굳지 않아서 오랜 기간 성능을 유지하게 된다. 그래서 요 주변에도 다 폼을 쏜 거예요. 오늘 이제 단열 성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고, 단열 자체는 크게 창문에서는 프레임, 유리, 그리고 사이, 이 세 가지. 그 사이에서도 이제 폼만 얘기를 했고요. 프레임에서는 시험 성적서를 봐서 UF 값을 알아야 된다. 그리고 유리는 세 가지 얘기했죠. 로이 코팅, 아르곤가스, 단열간보.
아르곤, 단열간본.
네. 그리고 그 사이는 오늘은 단열 얘기니까 폼. 그러니까 좋은 창문을 잘 설치하는 것이 우리가 단순히 저번에 한번 워크샵 갔을 때 우리는 좋은 건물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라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땐 배경 설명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얘기를 했고, 그때 이제 얘기했던 거는 단순히 이제 건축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태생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우리가 취급하고 있는, 우리가 판매하고 컨설팅 해드리고 있는 이 창문 자체가 건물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 여러분 오늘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